발목 외번. 매트에 다리를 곧게 펴고 앉습니다. 밴드를 발등에 묶으며 발목을 이용하여 몸 바깥쪽으로 당깁니다. 처음의 자세로 돌아옵니다. 열다섯 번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. 반대쪽도 똑같이 실시합니다. 동작을 실시하는 동안 호흡을 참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어합니다. 무릎은 움직이지 않고 발목만 움직여 실시합니다.